네, 안녕하세요. 생존코딩의 오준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이어서 룸을 사용을 해봤고 룸을 비동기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런 걸 다뤄봤고요. 그 와중에 어, live data라는 거, 관찰 가능한 객체도 한번 다뤄봤고, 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유아이와 로직을 분리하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자, 지금 여기 main activity 안에는 유아이, 그러니까 화면을 구성하는 요소들, 그 다음에 어, 데이터베이스를 뭐 어, 준비하는 코드, 그리고 실제로 이제 디비를 조작하는 그런 코드들이 다 있고요. 그리고 디비의 그 동작 부분, 핵심 부분이 되는 이런 코드들도 다 혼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activity는 유아이를 최소 아, 유아이만 가지도록 구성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런 동작들은 별도의 에, 클래스로 빼는 게 훨씬 좋거든요. 자, 근데 그냥 클래스를 빼는 게 아니고 어, 안드로이드 Jetpack에 추가된 ViewModel을 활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ViewModel이 Jetpack 안에 들어있는 라이브러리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쭉 보다 보면 여기 있습니다. 자, 얘를 활용하게 되면 유아이하고 로직을 분리를 하는 것도 좋아지고, 음, 그 다음에 우리가 안드로이드를 개발을 어, 해보신 분들은 화면을 돌리면 화면이 다 파괴가 되고 다시 생성이 되거든요. 그런 부분이 지금 여기 어, 라이프 사이클이 나타내는데, 어, activity를 돌릴 때마다 새로 화면이 초기화되는 그런 거랑 다르게 ViewModel 같은 경우는 activity가 종료될 때까지, 완전히 동-, 종료될 때까지 하나의 라이프 사이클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다 데이터들을 다 넣어두면은 데이터들은 날아갈 일이 없어지죠. 그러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뭐 깊게 설명은 하지 않을 거예요. 간단하게 맛을 한번 볼 거고요. 음, 자, 지금 여기서 하고자 하는 거는 유아이 부분만 남기고 여기는, 어, 디비 요런 코드들, 그리고 뭐 이러한 코드들, 이런 걸 좀 숨길 거예요. ViewModel 쪽에 숨기고 ViewModel을 활용하는 코드로 변경을 해서 코드를 조금 더 좋은 구조로 변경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바 클래스를 만들 거고요. 자, 일반적으로 저는 이제 activity에서 쓰는 ViewModel, 그럼 똑같은 이름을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main activity이기 때문에 main ViewModel이라고 이름을 쓸 거고요. 얘는 뭐를 상속받냐면 ViewModel을 상속받을 거예요. ViewModel이라고 있습니다. 라이프 사이클 패키지에. 자, 요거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안에다가 데이터들을 다 넣는 거예요. 음, main activity에서 예를 들면 우리가 데이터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디비거든요. DB. 지금 요런 코드들도 여기다 쓰지 말자. 그래서 여기로 옮기자라는 거죠. 잘라내서 이쪽으로 옮기는데 이렇게 쓸 수가 없죠, 안드로이드에서는. 어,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자, 지금 뭐 이런 코드를 쓸 수가 없으니까 생성자 하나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야겠네요. 근데 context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context가 필요한 경우는 이 ViewModel을 안드로이드 ViewModel이라는 애로 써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 요거를 다시 한번 작성을 하면 생성자도 Alt Enter. 자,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을 받는 ViewModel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음, context가 필요하다? 그럼 그냥 어플리케이션을 주면 돼요. 뭐 이걸 받아서 바로 줘도 되죠. 음, 요렇게. 그 다음에 또 음, 아, 디비 점 todo 점 get all. 자, 이제 모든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 그런 코드잖아요. 음, 뭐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렇게 어, 어떻게 할까요? 음, 자, method를 하나 만들게요. method를 public 음, live data to do 음, 아니죠? 어, list to do get all. 자, 이런 식으로 to do dao get all. 자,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감싸 줄게요. 그러니까 디비를 직접 조작하지 못하도록 얘가 이제 받은 것을 그냥 리턴해 주는 그런 method를 하나 만들어서 어, 나중에 여기 수정을 좀 할게요. 지금 아직 수정 안 하고요. 그 다음에 음, insert 하는 거, insert 하는 것도 지금 insert 하는 로직 자체가 이 async test, task인데 activity에서 다 제거를 해버리고요. 음, 이 task 자체를 여기다가 넣어놓고요. 이 안에서 쓰죠. 그래서 insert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음, 자, insert 하고 todo를 하나 받는 걸로 이런 형태로 하나 만들어 주고 음, 여기에서 이 코드를 수행하면 되겠네요. 이 코드를 수행을 하는데 음, db to do dao 맞고 요런 식으로 음. 그래서 외부에서 실행하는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됐어요. 이제는 어, 이 ViewModel을 가지고 와서 사용을 하도록 하면 되는데, 자, ViewModel 가져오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좀 쉬운 방법을 사용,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ViewModel providers라는 걸 사용을 할 건데 라이브러리를 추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architecture components의 adding components to your project 이쪽에서 지금 ViewModel 여기 포함되어 있는 life cycle 여기 라이브러리를 추가하면 좀 편리합니다. 그래서 요거죠. 요거를 추가할게요. ViewModel과 live data. 자, 요거를 build 점 Gradle에다가 추가를 합니다. 여기다가 추가를 할게요. 그 다음에 sync now. 자, 싱크가 다 되었으면 여기 activity에서 ViewModel을 가지고 오는 코드를 작성을 할 건데 그건 어떻게 하는 거냐? 여기에 가이드에 자, ViewModel 파트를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ViewModel을 가지고 올 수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가지고 온다고 하면, 자, 지금 main ViewModel을 가지고 올 거고요. 요거는 그냥 ViewModel이라는 이름으로 가지고 오고, 자, ViewModel providers of 여기에서 어디에 연관된 ViewModel을 가지고 올 건지 지금 현재 activity this를 지정을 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fragment라는 어, fragment하고도 연관을 지을 수가 있어요. 라이프 사이클을 어디에 어, 연관시켜서 사용할 건지를 어, 결정을 할 수 있고, 지금 이 activity 그 다음에 get 그리고 main viewModel class 이런 식으로 ViewModel 객체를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db 직접 조작했던 그 코드가 이렇게 변경이 되겠죠. ViewModel을 통해서 가지고 오도록. 그 다음에 insert 하는 코드가 여기서 ViewModel insert todo 객체가 요거네요.
요거를 자, 이렇게 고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동작이 똑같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 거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할 일을 추가해 볼게요. 음, 자바 공부. 자, 추가도 잘 되는 거 확인했죠. 자, 그러면은 어, 로직 관련된 부분이 지금 ViewModel, main ViewModel이라는 대로 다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UI 관련된 코드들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떤 데이터를 관찰하고 있고, 그래서 데이터를 변경하는 거, 그리고 뭐를 클릭을 하면 뭐 insert를 뭘 한다, 뭐 이 정도 코드만 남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ViewModel을 어, 사용하는 방법을 다루어 봤고요. 어, 원래 더 많은 내용이 있지만 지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도록 할게요.